아멘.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이 저녁 함께 예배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말씀으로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생각과 뜻을 우리에게 말씀으로 보이셨고 또 말씀으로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을 보이시고 자신을 나타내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또 그 말씀이 하나님이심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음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곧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면서 요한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독생자의 영광을 보았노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며 곧 예수님이 이 말씀으로 오셨기에 그 말씀에는 참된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으로 창조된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참된 회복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시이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배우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할 때에 우리에게는 진정한 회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삶의 문제와 어려움들로 인해서 신앙이 약해지기도 하며 이는 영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의 육체와 정신적인 문제들로도 나타납니다. 이때 말씀 앞에 서본 사람은 우리의 전인격을 회복시키는 것은 다른 어떤 것도 아닌 하나님의 말씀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23편은 사무엘로부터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 받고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여 사울 왕에 의해 발탁되기 전까지 양을 치는 목자로 살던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삶의 체험을 바탕으로 자기 인생의 주인이자 인도자 되시는 하나님을 노래했습니다. 또한 하나님과 다윗이 신뢰 관계와 보호 관계에 있음을 고백했고 그 관계 안에서 자신이 얻은 축복을 목자와 양의 관계에 비유해 노래했습니다.
당시 양들은 비가 온 후 무성하게 자란 비옥한 초원에서 풀을 뜯곤 했습니다. 또한 여름과 가을에 추수가 끝나고 남아있는 잡초와 그루터기를 먹기도 했습니다. 양은 스스로 좋은 풀과 물을 찾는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목자에게 의존해야만 했고, 목자는 양이 다른 짐승으로부터 안전하도록 은신처를 마련해주고 아플 때 돌보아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시편 23편에서 목자는 우리의 인생길을 보호하시고 언제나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표현하는 적절한 비유인 것입니다. 다윗은 1절에서 3절까지는 풍부함과 평화와 소생의 경험에 집중합니다. 또 4절에서는 양이 누린 즐거움과 경험과는 반대로 순례자가 걸어가야 할 혹독한 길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두움의 시간에도 여호와는 그와 더 가까이 계시며 아무리 적대적인 환경과 상황에 있더라도 보살펴 주실 것을 믿음으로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6절에서는 선하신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로 말미암아 그 주어질 축복을 확신하며 노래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회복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육체와 영혼을 다시 살아나게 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 회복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기초로 깊이 묵상하고 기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깊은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자신의 목자가 되심을 깨닫고 있으며 자신은 하나님의 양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다윗은 자신의 목자가 하나님이시며 또 자신은 그의 양임을 고백합니다. 자신을 양이라고 고백하는 이유는 바로 자신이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는 양과 같은 무력한 존재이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신다면 자신을 해칠 수 있는 강한 존재 앞에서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인 것을 스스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양에게는 목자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양은 목자의 인도를 받을 때 바른 길로 갈 수 있고 목숨을 노리는 사나운 짐승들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인생들도 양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방향 감각을 잃은 채 한없이 타락하여 영적인 능력을 상실하고 어디가 바른 길인지 분별하지 못해 방황할 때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방황의 시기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과 육체는 고통과 괴로움을 경험합니다.
이것은 사실 우리의 영혼의 목숨을 노리는 악한 사단의 계략이지만 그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스스로 그 공격을 이겨내지 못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우리 영혼을 지키고 고통과 괴로움에서 회복시켜줄 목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바로 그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목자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를 말씀으로 온전히 회복시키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대표적인 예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이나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이 없는 광야에서 생활하였지만 아무런 부족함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자기의 양떼들에게 평화와 안식과 만족을 주시기 위해 애쓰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시며 당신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양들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양들의 풍성한 삶을 위하여 예수님은 친히 자기 목숨까지도 버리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에게 나아오는 양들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게 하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로 나아가기만 하면 생명을 풍성히 얻고 만족과 기쁨을 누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영혼의 회복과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 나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말씀 앞으로 나아가 그분의 뜻을 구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영혼과 육체는 진정한 회복과 안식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4절에서 다윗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지만 양들이 가는 길이 항상 평탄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음침한 골짜기를 넘어가야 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골짜기에서 만일 목자가 앞장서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사나운 짐승들을 쫓아내며 양들을 인도하지 않는다면 두려움에 오는 오도 가도 못하고 방황하다가 그 자리에서 죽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보이지 않는 목자를 어떻게 따라가야 할까요? 바로 말씀의 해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뜻과 말씀을 통해 모두 자기의 뜻과 길을 말씀을 통해 모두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더 이상의 예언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길을 알려주시고 지도하시는 그 목자의 음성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주님의 양떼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3장 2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 이사야서 43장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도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우리는 이 약속을 의지하고 우리의 삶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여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분을 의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그분의 길을 알려주시고 지도하시며 앞장서 가실 것입니다. 또한 괴롭고 두려운 상황과 환경으로 인해 낙심하고 상처받은 우리를 회복시키는 손길을 더 깊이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어떠한 환경과 상황에서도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을 소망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 회개하기 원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기도하지 못하고 말씀 앞에 서지 못하고 낙심했음을 회개하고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이 상처받은 우리를 회복시키신 손길을 더 깊이 경험하게 하실 것을 믿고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우리를 붙드신 하나님을 소망하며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상황 가운데